냠냠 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나나 바나나. 어? 소리가 나서 깼는데? 어, 여긴 또 어디야? 설마 어디지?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뭐지? 응? 바나나가 있네? 바나나 바나나 카리가. 이게 뭐야? 어쨌든 발냄새나 맡고. 문 열리나? 잠겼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열쇠다. 문이 열렸다. 열쇠 버리고, 필요 없는 열쇠니까 버리고. 어? 와, 이런 곳에 숨겨놓다니 멍청하네. 근데 누가 숨겨놨겠어. 에이, 설마 무슨 저주겠어. 꿈속일 거야. 근데 잠깐만, 꿈이면 알잖아. 잠깐만, 내 머리 때려. 아픈가 안 아픈가? 아, 아파. 머리가 정말 아프잖아. 여기 차가 있네. 차키를 찾아보자. 기아 K7이 있네. K7을 타보겠어. 열쇠를 얻었다. 띠딕! 차문을 열었다. 자, 열려 문이. 여긴 어디야? 블랙박스도 있는데. 가보자. 시동을 브레이크 밟고 기어를 맞다. 안전벨트를 매야지.